태백에서 펼쳐지는 제육십 회 추계대학 축구연맹전 태백산기 팔 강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울산대와 단국대의 맞대결 태백고원 삼 구장에서 펼쳐집니다. 선발 라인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효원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박만호 골키퍼, 홍종민, 이림, 김정빈, 김건현, 김유성, 김현우, 민시영, 박건웅, 박희수, 김용민 선수입니다. 다음 충남 단국대입니다. 박종관 감독이 이끌고 있고요. 강태양 골키퍼, 신치호, 엄준혁, 윤근영, 최연조, 김우진, 주우재, 조민서, 김병현, 김민재, 이윤성 선수입니다. 전반 출발합니다. 화면 왼쪽이 울산대, 오른쪽이 단국대입니다. 단국대 선축으로 출발했습니다. 낮게 내줬습니다. 그리고 크로스 올라왔어요. 슈팅은 골라인 쪽으로 나갔습니다. 뺏어냈고요. 아크 정면이에요. 내줍니다. 그리고 왼발 꺾어서 때린 슈팅은 나갑니다. 골킥이 선언돼. 김병현 찔러 넣어줍니다. 오른쪽으로 열렸어요. 오른발! 골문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순간적으로 열렸던 공간. 그리고 패스 연결 가운데로 나왔어요. 빠르게 올라갑니다. 열어냈습니다. 그리고 마무리 막혔어요. 강태양이 막아냅니다. 민박하게 연결됐습니다. 안쪽으로 파고 들어갑니다. 패스 연결 돌아섰고요. 그리고 오 굴절, 그리고 박스 쪽 마무리 막혔고 세컨 볼 또 막혔고 다시 한번 이번엔 높게 뜹니다. 아, 아쉬울 만하죠. 이윤성 여기서 굴절되면서 좋은 기회가 나왔는데 이 슈팅 막히고 세컨 볼 막히고 다시 한번 슈팅이 떴어요. 앞으로 길게 넘어왔어요. 김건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툭툭 치면서 몰고 들어갑니다. 골라인 부근에서 크로스 뒤쪽으로 넘어왔고 마무리 떴어요. 이 슈팅이 뜹니다. 안쪽으로 던져줍니다. 머리에 맞췄고요. 돌파 시도합니다. 골라인 쪽 나가기 전에 걷어냈는데 멀리 가지 못했어요. 박스 안쪽에서 잡고 내줍니다. 잡아놓고 오른발 골! 그리고 차가운 박희수가 이렇게 냉정한 골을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일 대 영. 단국대의 실수를 놓치지 않았던 박희수, 울산대에게 일 대 영의 리드를 남겨줍니다.
아, 박희수의 침착한 마무리가 돋보였던 득점이었고요. 여기서 최현주의 클리어링이 민시영에게 걸리면서 그대로 박희수가 마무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러면 민시영 선수는 도움 하나를 기록하게 되겠고요. 네, 콜드 파머 세레머니인데 콜드 희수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다. 박희수의 득점 스코어 일 대 영입니다. 돌아섰어요. 그리고 찔러 넣어줍니다. 박건우 잡아놓고 아크 정면 잡고 민시영 내려줍니다. 그리고 김현우! 강태양이 막아냈습니다. 아, 김현우 선수의 이 슈팅 올려줬고요. 뒤쪽으로 길게 오! 그대로 넘어가면서 주심의 휘슬이 울립니다. 제육십 회 추계대학 축구연맹전 태백산기 팔 강 울산대와 단국대 경기 전반전은 울산대가 일 대 영으로 앞선 채 종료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작용하게 될지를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후반 출발합니다. 화면 왼쪽이 단국대, 오른쪽이 울산대입니다. 크로스 페이크 이후에 라인 따라갑니다. 그리고 크로스 연결이 됐어요. 돌려줍니다. 아크 정면 빙글 돌아서 잡아놓고 내줍니다. 박스 안쪽 마무리 골! 들어갑니다. 김유성! 김유성이 울산대에게 두 골 차의 리드를 안겨줍니다. 박스 안쪽에서 이어졌던 이타적인 플레이들, 이 플레이는 결국엔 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김유성의 득점이 나오면서 울산대가 사 강행의 티켓을 부여잡고자 합니다. 여기서 민시영 선수가 이번에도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민시영 선수가 굉장히 이타적으로 더 때리기 좋은 위치에 있는 선수에게 내줬고요. 김유성이 마무리를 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되면 민시영 선수는 두 개의 도움, 울산대 공격에서 최고의 조... 올려줬고요. 김병현의 헤더는 골문에서 멀어졌습니다. 찔러 넣어줄 때 끊겼어요. 이런 패스들이 계속해서 울산대에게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박건웅이 열렸어요. 박건웅! 센스 있게 골키퍼 키를 넘기는 슈팅이었습니다만 이번에 강태양이 쳐냈습니다. 그리고 올라갑니다. 오른쪽에 박건웅 대시, 박건웅을 바라본 패스 굴절도 해서 박희수에게 향합니다. 박희수 흔들고 박희수 접습니다. 박스 안쪽 계속 갑니다. 골라인 부근에서 한 번 더 접습니다. 그리고 크로스 뒤쪽에서 흘러나온 공 접고 마무리! 왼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안쪽으로 파고듭니다. 패스 연결해줬고요. 찔러 넣어줍니다. 잡아놓고 오른발 굴절돼서 벗어났습니다. 울산대 코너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올려줬고요. 헤더! 막혔어요. 세컨 볼! 이번에는 반대편 올려줬고요. 헤더! 세컨 볼 들어갑니다. 경기에 쐐기를 박습니다. 이제 삼 대 영. 홍종민까지 득점에 가세합니다. 네, 그리고 바나나를 먹고 있는데 세레머니인가요? 네, 홍종민 선수의 득점이 나오면서 오늘 경기 이렇게 울산대학교가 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이 코너킥에서의 날카로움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울산대입니다. 프리 헤더를 막아낸 이후에 집중력 있게 밀어넣었던 홍종민 선수였고요. 그대로 울산대에게 삼 대 영의 리드를 안겨줬습니다. 쪽에서 볼을 소유합니다. 전반전 추가 아 후반전 추가 시간은 사 분이 주어졌고요. 먼거리 슈팅 크게 벗어났습니다. 측면에서 올라가는데요. 어, 실수 나왔어요. 이렇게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사 대 영으로 울산대학교가 티켓을 거머쥔 주인공이 됐습니다. 추가 시간 막판에 터진 울산대의 마지막 득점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스코어는 사 대 영. 결국 마지막 득점도 상대 실수를 놓치지 않았던 울산대, 이렇게 득점에 성공하게 됐습니다. 박건웅이 내줬고요. 김광원 선수가 정확하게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스코어는 넉 점 차가 됩니다. 시간이 조금 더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심의 휘슬과 함께 이렇게 울산대학교가 단국대학교를 꺾고 사 강으로 올라가며 한남대를 만나러 갑니다. 제육십 회 추계대학 축구연맹전 태백산기 팔 강전 울산대와 단국대 같은 리그에 속해 있는 팀 간의 맞대결이었는데요. 울산대가 단국대에게 전반전 한 골, 후반전 세 골을 만들어내면서 팔 강전을 완벽하게